안녕하세요. 19화 배치도 및 사물함 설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시보드에서 좌측 내비게이션 배치도 사물함 설정을 누르면 운영 모드 배치 설정부터 사물함 신발장 설정까지 보이는데요. 여기서 운영 모드 배치 설정을 변경하는 권한은 채널톡으로 문의하는 방법밖에 없어서 변경을 원한다면 채널톡으로 문의주세요. 키오스크 배치 설정도 눌러보시면 키오스크에서 뜨는 화면이 보여지는데요. 여기 배치 설정도 변경하려면 권한은 채널톡밖에 없기 때문에 채널톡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좌석 설정은 조명 연동되어 있는 매장은 조명 연동을 켜고 끌 수 있는데요. 좌석 타입을 자유석에서 고정석 또는 고정석에서 자유석으로 변경을 원한다면 이것 또한 채널톡으로 문의 주셔야 합니다. 문의 주실 때는 땡땡번 좌석, 자유석 또는 고정석으로 변경해주세요 라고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사물함 신발장 설정은 현재 등록되어 있는 사물함이나 신발장 현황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배치도 및 사물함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